어, 제가 어, 별 시폰 음, 원피스 안에 받쳐 입었던 어, 그 흰색 면티, 어, 그 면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집에 흰색 면티는 흔하지만 요거는 어, 네크라인이 약간 보트형이라서 라운드하고는 또 다른 또 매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 중심이 아닌 한쪽에 측면으로 음, 절개선을 두어서 트임을 주었습니다. 우리 이제 H 라인 할 때 트임 공부를 했죠. 겹쳐서 어, 트임을 주는 거. 이거는 양쪽으로 일 대일로 나눠지는 트임을 공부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면티를 하면서 음, 네크라인과 소매 양쪽을 어, 시보리로 처리를 하고, 음, 그럼 시보리 공부도 되죠. 그 다음 밑단을, 다이마루 원단의 밑단을 시보리 말고 어, 우리가 이제 커버 스티치로 보통 하는 거, 그게 커버 스티치가 많이 없으니까 일반 미싱으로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배우는 걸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패턴을 다 그려서 재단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패턴에 대한 조금 이해를 좀 도와드릴게요. 자, 패턴은 이렇게 그려질 것입니다. 여기는 뒷판, 이거는 앞판입니다. 뒷판에는 우리가 보통 옷을 그렸을 때 없는 선이 하나 생겼죠. 여기 실선이 하나 있습니다. 실선. 그 다음 넓은 점선이 있습니다. 넓은 점선. 어, 실선은 가위질을 해서 잘라내는 선이고, 점선은 접는다라는 뜻이거든요. 예, 접는다는 뜻. 그러면 이렇게 접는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골선을 해왔는데 접는 선을 배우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앞판을 보시면 뒷판과 동일한데 여기 트임이 있습니다. 트임 분량. 자, 패턴을 다 그리고 나면 얘를 음, 이쪽 여기가 실선이 자르는 선이라고 했죠. 한번 이쪽과 이쪽을 잘라내고 여기는 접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옷을 한번 펼쳐 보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
중심을 접는다, 접는다라는 뜻이죠. 중심을 접는다. 그래서 펼쳐보시면 이러한 패턴이 됩니다. 어, 제가 패턴을 그리면서 가운데 가위집을 내어서 패턴을 재단을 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재단을 해보니까 어, 초보님들이 따라 하시기가 너무 어렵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기로 제가 결정을 했냐면, 제가 뭐 이걸 갖고 의논 드리기는 힘들고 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음, 일단 패턴을 그리시고 나면 똑같이 종이 한 장을 겹쳐서 이렇게 겹쳐서 패턴을 그리시면 이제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형태로 그렸습니다. 그러면 음, 부직포에 재단을 하실 때 부직포를 어, 접든지 내지는 두 장을 포개서 이제 이 외곽선을 따라 오려야 되겠죠. 두 장을 겹쳐서 오리시면 됩니다. 두 장을 겹쳐서 오리시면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지겠죠. 두 개가. 그러면 만들어진 것 중에서 실선 표시가 되어 있는 패턴을 자르셔서 아무 표시도 없는 이쪽에 붙이십시오. 원래 제가 패턴을 그릴 때는 반쪽짜리 얘만 갖고 할 것이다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재단에서 너무 원단을 이리저리 돌려야 되고 접어야 되고 해서 초보님들 못 따라 하실 것 같아 가지고 방법을 바꾸는 겁니다. 자, 이렇게와 이렇게 두 가지로 두 가지로 만들어 놓으십시오. 그러면 얘가 비투, 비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커다란 원단에서 얘는 얘대로 놓고 얘는 얘대로 놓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막 이제 뭐 원단을 이리 돌리라 저리 돌리라 하는 복잡한 과정을 안 거쳐도 됩니다. 자, 이해되시죠?
이렇게 그린, 이렇게 그린 패턴지를 부직포 두 장을 겹쳐서 내지는 종이 두 장을 겹쳐서 이거와 이거로 두 장을 만든다. 그래서 실선을 자른다. 자른 거를 반대편에 붙여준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앞판은 붙이면 에프 원, 에프 투 이렇게 되죠. 에프 원과 에프 투. 그러면 얘는 트임 부분만, 트임 부분만 이 센티미터로, 그리고 시보리감은 이제 육 센티미터 폭으로 푸서 방향, 푸서 방향으로, 어, 길게 준비를 해주시면 영상에서 얼마만한 길이를 산출하는지에 대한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거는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중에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을 재단하는 방법을, 어, 일러드리겠습니다.